주띵커와 함께하는 마음과 생각이 자라는 인문학 산책. 내게 주는 귀한 가치. 훌륭한 사람들은 왜 시간이 금이라고 말하는 것일까? 나에게는 언제나 수많은 시간의 금이 나를 지키며 살고 있다는 걸 기억하라고 하는 말이다. 알고 있으며 찾지 않는 자신에게 게으른 사람이 되지 말며 시간을 쉽게 보내지 말고 자신의 것으로 쓰며 살기를 가장 값지게 쓰는 자가 만나게 된다는 그 말을 꼭 하고 싶어서다. 다시 돌아봐도 시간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결국 가치의 황금을 본다. 김주영 작가, 긍정필사. 카카오톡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십 분 인문학 수업. 일 분도 짧은 시간이 아니다. 샵 이십사. 나는 언제나 원하는 것을 해낼 충분한 시간을 갖고 있다. 삼십 분이 남았으면 삼십 분에 해낼 일을, 십 분이 남았으면 십 분에 해낼 일을 선택해서 해내면 된다. 세상에 티끌과 같은 시간은 없다. 티끌과 같은 짧은 시간에도 나는 무언가를 해낼 수 있기 때문이다. 김종원 작가, 긍정, 화검필사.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어른도 말을 공부해야 합니다. 여기 한 부부가 있습니다. 토요일 오전 쉴 수 있다는 생각에 한 주 중 가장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죠. 남편은 아이가 먹을 볶음밥을, 아내는 국을 준비하고 있죠. 그림처럼 따스한 풍경입니다. 그렇게 함께 식사를 하다가 문득 아내는 냉장고에 있는 갈비찜을 꺼내지 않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아이가 좋아하는 반찬이었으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이 발언에 있어요. 그녀는 이렇게 말했죠. 아빠가 갈비찜을 꺼내지 않았구나. 순간 남편의 표정이 일그러집니다. 이유가 뭘까요? 아내 입장에서는 그저 아이가 좋아하는 갈비찜을 꺼내지 못해서 그걸 안타깝게 생각해서 한 말이지만 남편은 그 말이 이렇게 들리기 때문입니다. 나는 갈비찜 꺼내는 사람인가?
이럴 때는 않았다라는 부정어를 지우고 남편이나 아내를 거론하기보다는 이렇게 심플하게 말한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이 지나갔을 겁니다. 아, 갈비찜을 잊고 있었네. 지금이라도 꺼내서 먹을까? 어때요? 이렇게 말하면 아무런 문제가 생기지 않죠. 한마디 말이 좋은 분위기에 서로를 대하는 태도를 최악으로 만든 셈입니다. 물론 남편과 아내의 입장은 언제든 바뀔 수 있고 아내가 남편에게, 반대로 남편이 아내에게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불행의 시작이죠. 서로 일상에서 사소한 문제로 다투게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한 번은 참고 넘어갈 수 있지만 이렇게 잘못 나온 한마디 말이 반복되면 결국 사소한 문제로 다툼이 시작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부부가 싸울 때 가장 자주 나오는 말이 이거죠. 나는 당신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어. 대체 왜 갑자기 화를 내는 거야? 이게 화낼 일이야? 어떤가요? 이제 상대가 내게 왜 화를 냈으며 나는 또 왜 그 사람에게 갑자기 화를 냈는지 아실 수 있겠죠? 한마디 말로 행복이 불행이 되고 기쁨은 슬픔이 됩니다. 그래서 어른에게도 반드시 말을 공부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한마디 말로 당신의 높은 가치와 수준을 증명할 수도 있고 반대로 한마디 말로 당신의 낮은 의식 수준을 들킬 수도 있죠. 당신의 말이 곧 당신의 수준입니다. 카카오스토리 김종원 작가님의 기적의 필사법. 아이의 모든 삶의 태도는 세 살부터 열세 살까지의 경험이 결정합니다. 말을 듣지 않는 아이, 매사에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아이, 거짓말을 자주 하는 아이 등등 많은 부모님이 지금도 삶을 대하는 잘못된 아이의 태도를 걱정하고 계시죠. 그런데 왜 아이들 교육은 생각대로 되지 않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이는 부모의 입에서 나온 말이 아니라 일상에서 보여준 행동을 통해서 배우기 때문입니다. 스마트폰 좀 그만하고 가서 공부해. 부모가 이렇게 말하면서 정작 자신은 매일 스마트폰만 쥐고 살고 있다면 아이는 부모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넌 왜 이렇게 책을 안 읽니? 책상에 앉아서 책 좀 읽어라. 부모가 이렇게 말하면서 정작 자신은 소파에 앉아 드라마만 보고 있다면 아이는 부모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매일 술에 취해서 집안 분위기를 망치는 부모님의 취한 모습이 너무 싫어서 난 어른이 되면 절대 술 안 마실 거야. 이런 다짐을 했지만 현실은 어떤가요? 어느 순간 그렇게 싫어했던 부모님처럼 술을 잔뜩 마시고 집안 분위기를 망치고 있는 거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죠. 늘 같은 말도 가장 못되게 말하고 예쁘게 말하지 않는 부모님이 싫어서 난 나중에 자식에게 예쁜 말만 들려줄 거야. 이런 다짐을 했지만 현실은 어떤가요? 그 시절 부모님이 내게 그랬던 것처럼 가장 못된 말을 송곳처럼 날카로운 음성으로 내 자식을 괴롭히며 아프게 하고 있죠. 삶은 결코 마음처럼 움직이지 않습니다. 아무리 강하게 의지를 다져도 소용없지요. 하루하루 쌓인 모든 나쁜 것들이 그대로 삶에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보고 듣고 배운 것만 세상에 보여줄 수 있습니다. 아이들 교육이 생각처럼 되지 않는 이유는 바로 말과 행동의 격차에 있습니다. 그 격차가 벌어질수록 아이는 점점 부모의 생각과 멀어지죠. 말로만 하는 건 별 소용이 없습니다. 부모의 행동이 자신의 말을 증명해야 비로소 아이에게 소중한 가치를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삶을 대하는 아이의 태도가 결정되는 세 살부터 열세 살까지는 더욱 중요합니다. 이 질문을 가슴에 품고 살면 실수와 후회를 덜 할 수 있습니다. 내 아이가 어떤 어른이 되면 좋을까? 그리고 다음에 소개하는 말을 기억해 주세요. 낭독과 필사를 통해 마음에 담으면 더욱 좋습니다. 아이가 말을 듣지 않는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아이가 늘 당신을 지켜보고 있다는 사실을 걱정하세요. 아이가 책을 읽지 않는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아이가 늘 당신을 읽고 있다는 사실을 걱정하세요. 띵컬김, 김종원 작가.
김종원, 김종원 작가, 육아, 육아맘, 초등, 초등맘, 책 육아, 홈스쿨링, 방학, 태도, 부모, 부모의 말. 아이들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한 장 삼육오 인문학 달력. 처음부터 사소한 인생은 없다. 주어진 시간을 사소하게 소비한 대가로.
사소한 인생을 살게 될 뿐이다. 일상이 당신이 가진 모든 것이다.